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밀어라. 한 놈은 밀려준다.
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분수를 모르고 날뛰네요. 방해꾼은 치워야겠죠? 당신은 이용할 가치도 없어요.
까비.
안쓰럽고 나약한 자예요. 부디 영겁의 고통에 이르기를.
아니 C8?
나에 대해 알고 있겠지?
이거 진짜야?
이제는 후회가 아니라 참회를 할 시간이지. 참 귀찮은 일이지.
구라 아니야 이거?
응?
아, 족같은데?
계획대로 진행해볼까? 지시를 내리지.
아, 씨발 이거 구라 아니야?
할 수 있어.
이게 진짜라고? 말도 안 돼.
최선을 다해줄게.
모든 결말은 제가 결정할 겁니다. 응. 잠깐이면 되는 자네의 업보일세.
개망했는데?
감히 신에게 대항하겠다니 무모하고 어리석구나.
아, 씨발. 너무 족같아.
동의하지 마라. 처리해.
굳이 피를 보겠다면 별 수 없죠.
실력 차이가 느껴져? 좋아, 달려볼까? 막는 건 불가능해.
이런 건 싫지. 나도 모르겠어.
숨겨진 비장의 카드가 바로 이 몸이지.
이걸 이겨?
분수를 모르고 날뛰네요.
오늘 임무는 뭐죠?
좆된 거 같은 상태.
일단 밀어봐.
저런 놈은 뇌가 약이죠. 당신의 운이 어디까지일지 시험해보죠.
삶과 죽음, 환자가 어느 걸 원하지?
항복하지 그래? 청장 권한으로 명령한다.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
최선을 다해줄게. 좋아, 달려볼까? 막는 건 불가능해.
어?
그럼 시작합니다. 임무 완수했습니다.
먼저 패시브 터트리고 밀어야지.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벌써 든든한데? 이거 어떻게 뚫어? 치저, 실드, 패기.
과연 다 할 수 있을까?
모든 결말은 제가 결정할 겁니다. 방해꾼은 치워야겠죠? <laughs> 분수를 모르고 날뛰네요. 빠져나갈 길은 없으니 정해진 운명을 받아들여.
모두의 무대예요.
상대 좆됨.
아니, 놀랍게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둠의 힘으로 너를 처단해주지.
와, 개답답하겠다. 흑우 저거 팜?
여기 좀. 이번엔 내 차례.
와, 해랑디 이럴 땐 얌전한 게
반격도 실패.
얼른 얼른!
좋네.
어디로 갈까? 이길 준비?
너무 얌전한 거 아님?
절대 질 수 없어!
겁쟁이들의 쉼터로.
이쯤 되면 상대 저거 해랑디, 뭐냐, 파멸 경유 해랑디로 착각하는 거 아니야?
당신은 이용할 가치도 없어요.
아, 오케이, 발사.
탕, 탕.
빛이여, 나에게 힘을! 동의하지 마라. 몰아붙여! 도와주지. 열심히 할게요.
상대 신핀에도 조신한데?
서로 조심함.
달콤한 응원.
뭐 이거를
나도 할 수 있어.
아, 왜 이렇게
이 세계 더 이상 존재 가치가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명령하지 마.
오,
처리해.
한 건 했네.
받아낼 수 있겠어?
안따까리 했노?
오는 뭐 이론상 뚫려도 안 죽겠다.
점점 불타오르는데? 너 마음에 들었어.
진짜 뚫렸잖아.
응. 아이, 괜찮아, 괜찮아. 회복할 거야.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
사소해, 사소해. 내가 이 덱 하루 이틀 해보는 게 아니어서 견적이 나오거든. 저 맞아도 안 죽어.
어?
지쳤어? 이제 시작인데?
분수를 모르고 날뛰네요.
랑디가 어둠의 힘으로 처단하겠는데?
꼴도 보기 싫군요.
그냥 배 다지는 드림이?
굳이 피를 보겠다면 별 수 없죠.
아, 옆 동네는 배 수리하는데 8시간 걸리는데.
네 존재는 잊힐 거야.
빠르네.
모두에게서 영원히.
다 같이.
우습군요.
어둠의 힘으로 처리하러 오는 중.
머저리들.
발사.
포위 완료. 한 놈도 놓치지 마라!
렉 걸린 것 같은데?
아민, 준비됐어. 자.
예정된 결과일 뿐이지.
나와 싸우려면 그만한 각오를 하.
영을 즐겨볼까?
경찰서를 버리는 판단. 무위로 피할 수도 있어. 존나 유리해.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만류. 처절히 느껴보거라.
아, 씨발.
이런 건 싫지.
침묵 사소해.
이를 막은 대가를 치르게 해주지.
맡겨두라고. 청장 권한으로 명령한다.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
실력 차이가 느껴.
간다. 존나 세게 파워 스트라이크.
기동 연비지. 가동. 꿰뚫자 지크프리드.
아, 씨발!
꿈만 같아.
저게 산다고?
다 같이.
오! 이걸 둘 다 피해?
나도 할 수 있어.
레전드.
주문하시겠어요? 너무 감동하지는 말고.
귀찮게 됐군.
역시 종찰스.
모두 비켜라!
살아남았잖아.
내가 마무리 짓겠다.
어?
출동 완료.
다소해.
한계라는 건 없어.
방해가 되면 제거할 뿐 내 운명이다.
아니 이 새끼 씨발 왜 한 대도 안 맞는데.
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
종찰엠 피할 수 있잖아.
영광으로 알거라.
그렇지.
너무 숨차. 맞을 거지.
믿고 맡겨.
열심히 할게요.
한잔해.
여기 좀 각오 단단히.
어우!
항복하지 그래?
숨겨진 비장의 카드가 바로 이 몸이지.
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것. 아 이거 한